아이, 그래도 스완하자. 와우, 개맛 없잖아. 아, 야, 이번에 테란 유사 테란까지 하면 네 명인데? 에스씨브이 맹스크 공선전차 스완이면, 아, 야, 테란이 확정 테란 세 명에 유사 테란 한 명이면 테란 너무 빡센데, 이러면 그냥 히페리온 쪽으로 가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그냥 틀어? 히페리온으로 가? 저 동력원 챙겨가지고 그냥 어? 아, 그냥 프로토스로 갈까? 히페리온 섞여있는 프로토스로 해가지고 일단 봅시다. 뭐 어떻게 될지 보자. 일단은 이거 프로토스도 저거 이제 소환 잘, 집결 소환 잘 이용해가지고 파상공세 찾고 파상공세 추적자들 다 갈아서 부품 만든다 치면 나쁘진 않거든요. 메카닉 가는 거, 프로토스에다가 히페리온 스완 섞는 거. 아, 아이, 맛없게 주네. 오케이. 히페리온에 프로토스 섞읍시다. 여기까지만 맞겠단 마인드. 이거 어차피 테란 글렀어. 테란 안돼. 막 맹스크 근데 폐업 안 하냐? 지금 폐업, 저 탱크는 폐업 달리고 있을 텐데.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왜 다 이 단계야? 아, 이게 맛이 없네. 이게 돌광이 뜨네. 그래서 딱 이제 동력원 떠주면 제일 완벽한데. 그냥 내디합시다. 돌광은 굳이 짚지 말죠. 좀 맛이 없긴 해. 집결 두 개, 광전사 하나는. 아무리 초반 유닛이라 해도. 그나마 이게 돌광이 아, 뭔가 좀, 아, 있으면 괜찮은데. 일단은 사 턴 감시군주면 최악이네. 대전우는. 하필 제일 센 타이밍에 딱 감시군주 만나네. 감시군주는 저그 픽한 것 같죠? 여왕이 안 떴나? 여왕만 안 떴으면 꽝이긴 해. 맹독충에 뮤탈에 이거 감염된 밴시 뜬 것 같거든요?
그러면 꽝이긴 해. 일단 황카각을 바로 준다. 일단 오케이. 보관해놓고 레벨업하고, 이거를 암거래상을 산 다음에 다음 턴에 그냥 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렇게 합시다 그냥. 아, 이거 군수공장. <laughs> 이거, 아, 이거 그냥 꼴 받으면, 아, 근데 히페리온 하나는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히페리온 하나 딱 넣고, 어차피 소환진 바로 옆에 타종족 있으면 좀 괜찮긴 하거든요, 수정탑 정리할 때. 근데 어차피 근데 정리할 수정탑이 없기는 해. 동력원이 나와가지고 뭐 공허 수정탑이 많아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했었어야 됐는데 그건 아니긴 하네. 아, 이번엔 맞지 말자. 많이 맞았다. 지금 fast level up을 하는 것도 아닌데 너무 많이 맞는다. 탱크는 뭐냐? <laughs> 탱크는 테란 안 할 건가 본데? 이거 봐. 이거 지금 맹스크 건설로봇 지금 메카닉하고 난리 났어. 사, 사렙이잖아 또. 왜 지냐? 아, 불멸자 쓰레기요. 아니, 다른 요즘에서 불멸자 진짜 개센데 여기서 왜 이렇게 쓰레기냐. Reroll 돌려봅시다. 아, 에본? 조금 맛없네. 이거 그냥 잔혹한 야수 사고 레디하죠. 아, 좀 맛없게 주는데? 지금 동력원 진짜 떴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운데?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오발해야겠다. 오발해서 뭐 주나 좀 봅시다. 혼종으로 꺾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또 오발에 쓰레기만 잔뜩 주면 또 큰일 나는데, 아, 이게 참 위험 요소가 너무 커.
아, 왜 이리 세냐 다들. 아, 죽겠네. 누구 렉이요? 아우, 야이씨, 렉 걸리지 마라. 아, 이거 뭐 졌죠? 맹스크 말린 것 같은데. 맹스크 사렙 아니야? 사렙이네. 뭐 말린 것까진 아닌데. 아, 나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이번에 광탈하겠는데. 오발합시다.
와우.
애매한데?
군단이 자라난다.
아, 야, 이거 참. 아, 이거 진짜. 아, 나 이거, 이건 축소강사. 태연. 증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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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증폭 좀 별론데. 굳이 증폭을 갈 필요는 없는데. 끈세. 레디. 일단은 더 맞으면 안 되긴 하거든요. 결국은 메카닉으로 갈 수밖에 없구만. 메카닉으로 갑시다. 가긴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프로토스로 가려고 각을 다 잡아봤지만 개망, 개같이 망했기 때문에 선입회 안하고 그냥 운영할 겁니다.
천둥을 느껴라.
테란 카드 하나 더 진입시키긴 해야 되는데 레디하죠.
이거 폭주족 쓸 거거든요. 걔 진입시켜서 폭주족 신속 달고 그 다음에 황금 만들 겁니다. 뭐 괜찮 상황만 괜찮으면 배치 넣어가지고 사 번은 밀어서 사 번에 아무거나 하나 넣고 황금 만들면 또 뭐 발동이 되긴 하거든요. 임무가. 그렇게 하고 싶기는 한데 아마 그것까지는 좀 너무 무리수일 것 같고, 이게 지금 부품 열세 개치거든요. 열두 개치인가? 계산해서 히페를 하나 뽑을 수 있으면 뽑고 아님 말고 하자. 자, 사 렙에서 그냥 끝을 봐야겠다. 아, 공, 맹스크가 이게 피도 많고 기물도 찾을 거 다 찾은 거라 되게 고민이긴 해요. 맹스크는 사실 강철 급류 필요 없긴 하거든요. 있으면 뭐 좋겠지만 그냥 카드만 괜찮게 나오면 그냥 영능 계속 쓰면서 돈 그냥 영능에 때려박고 그래도 돼버린단 말이지. 하하. <laughs> 돌진할 때 방어력 사놓는 거 개사기긴 하다. 그 어떤 확장팩 유닛보다 정말 좋아 저게.
에이, 팔씨름 아빠는 어떤가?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
이거는 내고 레벨업하고 합쳐서 자치령 안돼? 아, 자치령 안돼. 맛없네요. 이거는 독성진화 괜찮긴 한데 강화장갑부터 주자. 피뻥부터 시킵시다. 이제 그러면 이제 신속 생산으로 사이클론 계속 세 마리씩 생기는 거고, 이거 얼려놓고 다음 턴에 갈아야겠다. 다음 턴에 가는 각 한번 봐서 히페리온까지 달려보죠. 잘하면 될 것 같거든요.
불멸자만 좀 잘 나와주면 될 것 같기도 한데. 불멸자랜다. 저거 저거 용기병. 용기병이 총 여덟 개라 가지고 다섯 개 플러스 부품 세 개 저거 딱 들어간다 생각하면, 아, 전투력이 세긴 세 내가 지금. 맹스크 큰일 났다. 맹스크 날뛴다.
한시름 아빠는 어떠냐?
할인 받고 갈고 팔고 내고 갈고 팔고 내고 갈고 팔아서
라고 잘난 바로 그거.
성공.
용기병 생기게 하고 폭주족 넣고 갈고 팔고 과학원정대 집어넣고 갈고,
역시 그 종족.
그거야.
그 다음에 소환진 지금 갈면 사십칠,
잘난 치.
오십팔, 그 다음 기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아, 두 개 부족한데? 두 개가 부족하구만. 이거를 과학원정대 잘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좀 오판단을 했네. 공사 그냥 갈죠. 어쩔 수 없지 뭐. 레디. 이러면 히페리온 하나 얼리자. 이거 과학원정대 사갑시다. 그 다음에 이제 소환진은 팔 거고. 히페리온 하나에 체력 지금 오십억 뻥티에 태운 있으면 해볼만하지. 독성만 없으면 돼. 근데 웬만하면 독성이 있긴 할 거란 말이야. 없어 없어 없어. 해볼만해 이러면.
명령 대기 중.
지상은 탱크 때문에 못 이기겠지만 전 지금 대공이 주기 때문에 상관없죠.
다행히도 맹스크가 바이킹이 별로 없어. 바이킹이 또 딜 집중력이 좋아서 회복 아무리 있어도 막 삼십 대 사십 대 한 번에 때리면 엄청 없단 말이야.
에이, 판씨름 아빠는 어떠냐?
소환진 팔고 과거원정대 일로 들어가서 밀고 한 번, 두 번, 차. 지금 고기술실 달아야 되는 애가 공사 정도에 좀 달면 괜찮긴 하구만. 그 스탯만 하나 사고. 스탯만 하나 더 주네. 근데 이제 스탯만이 필요가 없거든요.
맡겨두라고 잘난 척.
부품 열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스탯만 사둘 이유가 없어. 스탯만 필요 없어서 그냥 일로 돌리겠습니다. 사, 아무, 지금 뭐 바를 데가 없어. 뭐 나중에 십자포화 나오면 쓸 수 있다 뭐 그럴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쓸 데가 없어. 십자포화 뭐 지금 나와서 키워봤자 얼마 안 되거든요. 일단 군공항 한번, 아 이거는 뭐 학근 갑옷으로 이제 만족해야겠네. 그냥 피뻥 군수 이거 이거 히페리온 딜러가 없는 상황. 다음 턴에는 한번 각 봐서 또 한번 부품 갈아치기 한번 해보죠. 폭주족에 좀 별로 없어서 찜찜하긴 한데 예전에는 저게 벌처를 주길래 진짜 많이 줬거든 벌처는. 아 근데 저거 사이클론으로 바뀌니까 뭐 황금 만들어서 세 개밖에 안 주고 되게 구리네. 그냥 진짜 다음 턴부터는 버려야겠다. 이번엔 뭐 써긴 썼는데 야 이것도 상대방 독성 없으면 못 이기죠. 히페리온 지금 체력 많이 없는데 이거 태연 발려 있어서 잡기 힘들단 말이지. 이 말린 감군이라 이 정도면 잘한 거고. 지금 진짜 찝찝한 게 저거예요. 지금 저 이거 건봇이 좀 찝찝하긴 한데 건봇 근데 지상이 세지 대공이 센 건 아니란 말이야. 부품 갈갈이 한번 할까?
바로 그거야.
근데 부품을 안 주는데? 허허, 이 부품을 안 주는데? <laughs> 오케이. 아, 이게 웬만하면 히페리온 하나 더 만들고 싶단 말이야, 안전하게.
여기는 호너.
아, 근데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대공이라 이길 거야. 지금 잠대에다가 뭐 지금 사팔 작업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상성상 제가 이겨요, 이거. 야, 근데 중간에 프로토스로 가다 꺾은 거 치고는 나쁘지 않게 컸어, 이 정도면. 이게 십자포화가 지금 또 일단은 뭐 들고 가도 나쁘진 않긴 한데 맛있게 안 뜬다. 말라시라. 가져가죠. 이거 맹스크가 이기지 않을까? 맹스크 그래도 스플래시의 황제예요. 공전 근위대인데? 한 방에 그냥 마린 정예도 죽여버리는 쉥, 완전 개사기 포격이거든요. 상성상 이길 수가 없다. 근데 맹스크 상성도 내가 이겨. 맹스크도 지상이 센 거지 대공이 지금 센 건 아니기 때문에.
강금류 해줘야 돼? 어쩔 수 없지. 뭐 중력폭탄 줄까요? 중력폭탄 의미 없는데. 강장가 빨라. 레디. 아, 알다리스를 띄웠네. 이번에 피통 비슷하게 치면 한 번에도 기, 제가 만약에 저도 비슷하게 치면 한 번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 피통 보니까. 그러면 나도 레벨업해서 이제 알다리스를 찾아야 돼. 중력폭탄을 찾긴 찾았구만 상대방이. 아, 이거 아마 죽을 것 같은데 맹스크. 아, 이거 안 죽네. 아, 이러면 좀 애매한데. 이거 맹스크 한 번 더 세질 텐데 여기서. 일단 레벨업 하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폭주족 패거리 치울 생각해야 돼. 여기 알다리스 딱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제. 자치는 하면 안 돼. 필요 없어. 워필드도 안 돼. 지금 당장 세지는 거는 알다리스밖에 없다. 아, 일단 사긴 사야 돼. 이러면 나 폭주족 패거리 갈아서 팔고 공조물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아, 좀 아쉽다. 프로토스 말라시랑 십자포와 그냥 갈아서 없애고, 십자포 이거 그냥 갈아서 없애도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냥 차라리 프로토스 하나 넣어가지고 이거 십오 퍼센트 더 줘서 한 육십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로 쓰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십자포 그냥 갈아버리고 말라시 팔고 황금한테 들어가서 종족 스탯 채우고, 그 다음에 이거 감금류 뭐 그냥 몸빵이 하나 더 줍시다. 이거 합금 갑옷 줘. 버티라고. 오케이, 레디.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히페리온 장막 뻥튀기로 삼천오백 더 늘렸으니까 더 안 죽을 거고.
이거 바이킹만 다 잡으면 제 승리거든요. 아, 이겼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바이킹에 중력폭탄 달려있어서 자꾸 히페리온 내리는 거였는데 뭐 이거는 이제 이겼죠. 이 히페리온을 잡을 방법이 없죠, 맹스크가. 완전 그냥 피통 게이로 갔기 때문에 딜 이렇게 나오는 거 이상하지 않아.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다 같이 근데 못 큰 느낌이 있어. 이거는 내가 뭐 두 번 세 번을 꺾었는데 핸들을.